자, 에테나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에테나가 최근까지 상승의 흐름 잘 만들어주다가 요 며칠 사이로 다시 한번 주가가 밀리면서 지루한 횡보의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자, 과연 지금 같은 자리에서 다시 주가가 크게 회복으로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이대로 다시 밀려버리는 거 아닐지 좀 은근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미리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리가 미리 겁먹고 물량들 정리하시면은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번 상승 과정에서 결국에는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한마디로 물량 매집을 하는 상태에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이번 조정 구간에서 일체 매도가 나가질 않았죠. 한마디로 지금 조정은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기 위한 일시적인 눌림목에 불과하고 결국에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한 후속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물량들을 매수해 가셔야지만 후속 상승에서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물량들을 추가로 더 잡아갈 수 있으며 이번 반등은 우리가 어디까지 홀딩할 수 있을지 제가 이런 내용들을 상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에테나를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까지 잊지 마시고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 거래량인데, 자, 우리가 거래량을 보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이 바닥부터 시작해서 상승 구간을 크게 만들어 간다고 했을 때 결국에는 세력들의 개입, 한마디로 물량 매집의 흔적을 만들 수밖에 없고, 이 매집의 과정에서는 반드시 거래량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거래량을 분석함으로써 세력들이 어떻게 물량들을 매집해가면서 상승을 주도하는지, 더 나아가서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한 매집 단가까지 확인하고 이런 자리에서 함께 매수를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번 상승 구간을 참 자세히 보시면은 보다시피 상승 파동이 시작이 결국에는 상장민 캔들, 여기서 터진 거래량 터진 음봉 캔들에서 시작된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음봉 캔들에서 대부분의 물량들이 매집됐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를 확인하고 우리가 물량을 잡아갔으면은 꽤 큰 상승률을 노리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매수 못, 매수를 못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또다시 상승 과정에서 또 거래량 터지면서 물량들을 장악한 매물대가 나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때도 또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을 박스를 쳐보시면은 세력들의 물량을 이 차로 잡아가 매물대가 그대로 확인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에서 또다시 큰 상승세가 만들어졌고, 반대로 매물대를 한번 돌파했기 때문에 돌파한 매물대는 강력한 지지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밀리더라도 계속해서 밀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매물대 바닥을 터치하고 나서 다시 삼 차 상승을 이어나갔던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는 매물대만 알고 있어도 저점 구간 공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이러한 매물대 근처 왔을 때에는 물량들 잡으라고 강조를 드렸으며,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칠백삼십 원대에서 정확하게 물량들을 추가로 잡아가면서 지금까지 홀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그냥 말로만 물량을 잡았다라고 해봤자 사실상 아무도 믿지 않기 때문에 제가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까지 좀 들고 왔는데, 이것도 지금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동작하고 있는 업비트 사이트인 거 보이실 거고, 정확하게 제가 팔월 이일날 거래단가 칠백삼십일 원에서 실제로 물량들을 매수해서 들고 있고 아직까지 한 번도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 여기까지 우리가 보실 수가 있는 상황인데, 자, 실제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평균 단가 그대로 칠백삼십일 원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 그대로 보이실 거고, 제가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빠지는 과정 속에서도 아직까지 매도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결국에 이 물량들이 매, 매집은 되었는데 아직까지 매도가 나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한 후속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끌고 가고 있는 거고, 특히나 지금 이번에 한번 매물대 상단 또 잡혔죠. 여기서 매물대 상단 잡힌 상태에서 돌파를 만들어주고 다시 지지를 만들어주고, 이번에 다시 매물대 터진 이 박스권 내에서 또 돌파를 시도하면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여러분들 물량을 잡아가시려면은 적어도 오늘 내일 중으로 양봉 캔들 만들어지면서 정확, 정확하게 천사십 원대 여기를 돌파하는 것을 다시 체크하신 다음에 물량들 잡아가시는 게 가장 싸게 공략하실 수 있는 방법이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번에 다시 한번 매물대 돌파를 확인하고 나서 오늘 내일 중으로 다시 물량을 잡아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제가 보다시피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고 들고 있는 현금만 지금 삼억이 넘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에테나에만 최소 일억에서 이억 정도를 더 잡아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에서 좀 함께 매수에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가 보이실 겁니다. 팔사오칠에 이육구일 제 연락처로 에테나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께는 제가 오늘 내일 중으로 물량들 잡아가는 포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들 전부 다 조명해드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전부 다 작성해서 대응 문자로 챙겨드릴 예정입니다. 특히나 이번에 물량들 들고 있다가 중간중간에 빠지는 구간에서 실수를 정리하신 분들이 좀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밀리는 과정에서 실수로 정리했다, 다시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테나 매수라고 한 번 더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에테나 매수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오늘 내일 중으로 다시 물량 잡아가는 포인트에 맞춰가지고 좀 함께 따라오실 수 있게 제가 분할 매수 전략 전부 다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영상 잠시 일시정지 하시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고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전부 다 우리가 물량들 잡아갔으면은 이제는 본격적인 반등 포인트에 맞춰가지고 매도 타이밍 함께 잡아 나가실 건데, 제가 매도를 잡는 기준은 뭐 무조건 올라간다고 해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다시피 상승 과정에서 물량들을 매집한 매집 거래량의 크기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이번 주가가 크게 올라갔다가 빠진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이 물량들을 매집한 거래량의 사이즈만큼 매도 거래량이 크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래량의 사이즈를 보고 나서 물량들을 매도할 거고, 특히나 에테나 같은 경우는 조만간에 lockup 물량 해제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lockup 물량이 해제되는 일정이 픽스가 되면은 그에 맞춰 가지고 주가가 크게 올라갔다가 물량들이 풀리면서 주가가 크게 한번 쏟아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웬만하면 이전에 물량들을 정리할 거고, 특히나 이때 물량들을 잡아갔던 세력들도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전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미리 일정 전, 대략적으로 일주일 전쯤에 미리 매도를 진행하면서 마찬가지로 거래량 시그널을 만들어 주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확인하시고 매도하시면은 충분히 이번 상승 구간 큰 수익 구간까지 가져갈 수가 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이 좀 굉장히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들인데, 요거 그냥 말로만 듣고 따라오기에는 좀 굉장히 어렵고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그냥 복잡한 거 싫고 그냥 대놓고 가격으로 좀 알려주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이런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제가 연락처 올려드렸으니까 팔사오칠에 이육구일 제 연락처로 그냥 에테나라고 세 글자만 줘서 문자를 보내주시고, 제가 이번에 물량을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할 때 제가 어떻게 가격을 잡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요것만 보시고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 구간까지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코인마스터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